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염 치료제에 대해서 논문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려 해요. 이게 콘쥬란이라고 몇 년 전부터 사용을 하고 있었긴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작년부터 보험이 되기 시작한 약이에요. 보험되기 전에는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하나당 무릎 관절에 맞던 주사제입니다. 그건 우리 예전부터 맞던 연골주사 치료제입니다. 요 두 개를 이제 비교한 논문들이 좀 있어요. 정말 콘쥬란이 좋은가? 지금은 이게 보험이 돼서 양쪽으로 맞으면 십일만 원이 좀 넘습니다. 저렴하진 않죠. 근데 옛날에는 삼, 사십만 원 했던 거거든요. 요거는 삼만 원 안 합니다. 양쪽에 주사를 맞더라도 이만 몇천 원이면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럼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비교적으로 더 좋은가? 두 개를 비교한 논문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연골 주사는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이에요. 콘쥬란은 폴리뉴클레오타이드라고 우리가 보통 편하게 피엔이라고 부릅니다. 단백질 제제로 만들어진 좀 연골을 좀 수복시킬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설명드릴 연구는 이제 구십 명을 대상으로 한 거예요. 관절염이 있으면서 아픈 사람을 구십 명을 대상으로 이 두 가지 주사를 각각 주사를 한 거고요. 일 주, 이 주, 팔 주, 십육 주에 이제 환자가 좋아지는지에 대한 연구를 한 거예요. 어떻게 주사했느냐? 우리가 병원에서 요거 일주일마다 맞으러 오세요 라고 설명드리거든요. 일주일마다 세 번, 뭐 쉬고 있을 때, 누워 있거나 뭐 앉아 있을 때겠죠. 그리고 힘이 갔을 때, 서 있을 때일 거예요. 걸었을 때, 걸어 다닐 때 통증이 얼마나 줄어드느냐, 요 세 가지 점을 확인해서 실험을 했는데 걷거나 서 있을 때 특히 좋아졌습니다. 특히 뭐가 더? 콘쥬란이 <laughs> 좀 더 효과가 좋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평가를 정확히 좀 어떻게 했냐면은 아픈 점수, 우리가 점수를 매깁니다. 주사하기 전에 얼마나 아프세요? 저는 칠십 점이요. 이렇게 하면 자기 칠십 점만큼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주사하고 나서 삼십 점이 되면은 사십 점이 줄어든 거죠. 연골 주사는 백 점 만점에 이십 점 정도 줄었어요. 이십 점 정도. 이 이십 점이 꽤 큰 거거든요. 근데 콘쥬란은 한 사십 점 정도 줄었습니다. 어, 그럼 두 배 좋아진 거네요? 그렇진 않아요. 주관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아, 요거 이십 점보다는 좀 더 좋아졌구나 정도라고 알 수 있는 겁니다. 두 배 좋아진 건 아니고요. 연골 주사를 했을 때는 한 이십 점 정도 줄어들었는데 콘쥬란은 한 사십 점 줄어들었으니까 아픈 게 콘쥬란이 좀 더 많이 줄어들어서 효과가 더 좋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한 겁니다. 무릎이 꽤 아파서 신경이 쓰일 때 나는 뭘 맞아야 되지라고 고민이 들 때는 연골 주사보다는 콘쥬란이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이건 삼만 원이 안 합니다. 이거는 십일만 원이 넘고요. 근데 우리가 그 연골 주사가 나라에서 보험을 육 개월마다 한 번씩 해줍니다. 그러면 콘쥬란은 어떻게 되냐? 콘쥬란도 똑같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 보험이 돼요. 세 번 맞을 수 있습니다. 물론 다섯 번까지도 맞을 수 있어요. 콘쥬란을 원한다면 다섯 번 맞을 수 있긴 합니다. 여튼 이렇게 세 번 맞는다고 했을 때 이거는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이제 한 번 주기를 다 맞을 수 있죠. 그럼 일 년에 두 번 맞아도 이십만 원이면 맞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한 번 맞을 때 십일만 원이 넘죠. 그러면 세 번 맞으면 한 삼십오만 원, 일 년에 두 번 맞으면 그 여섯 번 맞는 거죠. 그럼 칠십만 원이 듭니다. 아주 저렴하지 않기 때문에 어, 무릎이 좀 불편하지만 심하지 않은 분들은 개인적으로는 연골 주사만 맞아도 됩니다.
이거 없을 때는 연골 주사만 했거든요. 요것만 해도 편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처음부터 꼭 콘쥬란을 택할 필요는 개인적으로 없어 보입니다. 굳이 비싼 거를 뭐 싼 거만 해도 효과가 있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콘쥬란이 좋다고 설명드리려고 제가 이걸 뭐 준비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 연골 주사를 맞아도 분명히 불편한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도 있어요. 연골 주사를 한 번 맞았더니 아, 근데 나는 이걸로는 좀 효과가 너무 없는 것 같다, 그럴 때는 콘쥬란으로 바꿔서 세 번 더 맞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콘쥬란은 나라에서 다섯 번까지 연속으로 보험을 해주니까 참고하시면 좋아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